무역할무, 가시 이 가시 점. 오른쪽에 으 바나나 발에 쥐가 난 이가 있고 아래에 철봉 디귿 으으가 있으며 아래에 가시 점이 있으면 무역할무 삼 급. 한자는 일곱 개의 스펠링으로 이루어진 문자입니다. 한자 스펠링 일곱 개. 으, 이, 니은, 디귿, 바나나, 가시, 점. 무역할무에서 한글 모음 으는 몇 개가 있나요? 오른편에 있는 칼도와 아래쪽에 있는 조개패를 보십시오. 여기서 으를 찾아보면 위쪽에 있는 으 한 개와 아래쪽에 있는 으 세 개가 보일 거예요. 으 세 개는 셋째 하늘, 으는 하늘을 의미합니다. 무역할무에서 한글 모음 이는 몇 개가 있나요? 무역할무에서 위쪽을 보십시오. 여기서 이를 찾아보면 왼쪽에 있는 이와 오른쪽에 있는 발에 쥐가 난 이가 보일 거예요. 이것은 두 사람을 의미합니다. 무역할무에서 한글 자음은 무엇이 있나요? 디귿입니다. 디귿은 빛이라는 의미인데요. 디귿의 변형인 철봉 디귿으로 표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철봉 디귿 안쪽에는 셋째 하늘이 붙어 있는데요. 이것은 셋째 하늘에 있는 빛을 표현한 것입니다. 무역할무에서 바나나는 어디에 있나요? 위쪽에 있는 으를 보십시오. 그러면 하늘 아래에 머리를 붙이고 있는 바나나가 보일 거예요. 왜 하늘에 바나나가 붙어 있을까요? 하늘에 있는 지혜를 표현하기 위해서입니다. 무역할무에서 가시는 몇 개가 있나요? 왼편에 있는 사람을 보십시오. 사람의 머리와 발밑에 가시 두 개가 붙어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조개패를 보면 왼쪽 아랫부분에 있는 가시 한 개가 보일 거예요. 가시는 고통, 희생을 의미하는데요. 가시에 찔린 두 희생을 나타내기 위해서 가시 세 개가 사용되었습니다. 무역할무에서 점은 몇 개가 있나요? 왼편에 있는 사람을 보십시오. 사람의 발밑에 붙어있는 가시의 날카로운 끝부분에 핏방울이 맺혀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조개패를 보면 오른쪽 아랫부분에 떨어져 있는 핏방울이 보일 거예요. 점 두 개는 거룩한 피 흘림이라는 의미입니다.